사랑하는 여러분, 올 여름 좋은 휴가 시간 가지셨습니까? 좋은 여행 가시셨나요? 여러분, 우리 여행이 즐거운 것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좋아서이기도 하겠지만 정말 여행이 즐거운 것은 바로 함께하는 파트너, 동행하는 친구가, 좋은 친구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여정의 즐거움, 우리 인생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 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러므로 나로 기쁨을 주시고 나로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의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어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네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으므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천 그루에 은 천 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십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십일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징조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징조를 구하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고 바라는 그 믿음의 증거를 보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떤 것이든지 내가 이루겠다. 나를 믿어라. 이 믿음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하스가 어떻게 합니까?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구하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참 멋진 신앙의 고백 같지만 그러나 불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믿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이 다윗 왕조의 이 불신, 이 불신앙, 그러므로 인해서 주어진 그러한 뼈아픈 고통들, 백성이 당한 그러한 고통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다윗 왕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다윗 왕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텐데 그렇지 않은 이 왕조들, 하나님이 지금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불신앙, 그리고 자기를 믿는 것이죠. 특별히 이 아하스는 무엇을 믿었습니까? 이 현실 정치, 그래서 앗수르가 나의 도움이라는 거죠. 앗수르가 보호해 줄 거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가 믿고 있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두란노 서원에서 이 생명의 삶 가운데 이 중국어판을 만들 때가 있었습니다. 하 목사님께서 이 중국어판을 만들고자 하셔서 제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중국어판이 나올 수 있겠는가? 그래서 제가 한 달 안에 만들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믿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제 중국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그 친구에게 부탁을 하면 그 친구가 이 일에, 이 사역에 동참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그렇게 대답을 했고, 그리고 친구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는데 친구가 자기 사역이 여러 가지 사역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역을 자기가 못하겠노라고. 그래서 굉장히 당황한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보다 우리는 내가 믿고 있는 것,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길 때가 있고, 그것에 우리가 또 자신만만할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 우리를 도우는 것, 우리가 믿고 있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어떤 일이든 이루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징조를 친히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인간의 이 불순종 가운데서도 끝까지 함께 하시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삶에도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바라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굳건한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고 있는 그러한 참 어리석은 사람들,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그들에게 일어날 일이 결국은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패망 아니겠습니까? 멸망 아니겠습니까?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결국 주어지는 것은 야생 그 음식을 먹는, 다시 말하면 땅의 그 황폐함, 겪고 만다고 하는 것이죠. 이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이 곧 침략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땅은 황폐해지고 백성들은 굶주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또 그런가 하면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북이스라엘과 아람, 그들이 동맹해서 그들이 뭔가 또 이룰 것 같이 그렇게 여겼지만 그 두 나라도 결국 멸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이 남유다의 멸망을 또 하나님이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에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그랬습니다. 이 애굽과 앗수르의 군대가 엄청나다는 것이죠. 그들이 점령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다는 앗수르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믿었던 대상으로부터 배신을 또한 당하고 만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무시한 결과 그것은 결국 패망입니다. 멸망입니다. 어느 정도입니까? 이십 절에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어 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털을 밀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수염도 깎아버리겠다는 거예요. 뭐예요? 아, 명예와 자존심, 이 모든 것이 수치스럽게 된다는 거죠. 수치감을 느끼는 것, 인격이 짓밟힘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 인격뿐만 아니라 땅의 황폐함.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이십이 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음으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이것 또한 황폐해짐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메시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신뢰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내가 그렇게 불신앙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친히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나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불신앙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또 다시 한번 나타내 주시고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 하나님의 열정, 이 하나님의 열심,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 그 하나님과 함께 평안을 누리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을 붙잡고 그 하나님과 같이 인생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갈 때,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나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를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 문제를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 고난과 역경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마침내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오늘도 힘있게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하실 놀라운 일을 기대합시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마 약속하신 하나님, 그 약속 가운데 우리로 승리케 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